갑자기 정전인지 사무실 불이 꺼져버려 많이 당황을 했는데요.
뭐야? 뭐야?
정전이야?
여러분, 대피하세요, 대피하세요!
대피합시다. 출구가 저기니까 저리로 갑시다. 자, 갑시다.
무서우면 비상상태인 것 같아서 줄지어 출구 쪽으로 대피를 했습니다.
오, 여기다, 여기다.
근데 뭔가 질서정연하죠?
네, 이렇게 위기 상황에 안전하게 대피하는 방법 궁금하시죠? 지금 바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일반 센서등과 비상조명을 한 번에 아이디어 비상조명 센서등 개발자 원칠상 씨.
비상등이면 비상등이고 센서등이면 센서등인데 비상조명 센서등은 뭘 말하는 건가요?
예. 이 센서등은 잘 아실 겁니다. 그래서 센서등 기능에다가 비상조명 기능이 내장되어 있는 제품입니다.
별도의 스위치 조작 없이 평상시에는 일반 센서등이었다가 화재 및 정전 시에는 비상조명등으로 자동 전환되는 아이디어 비상조명 센서등인데요.
아니, 비상 상황이면 전기가 안 들어올 텐데 이게 어떻게 작동을 하나요?
충전 기능이 내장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비상시에 1시간 이상 비상조명이 이루어집니다.
내부에 배터리가 장착돼 있어서 화재 및 정전으로 인한 전원 차단을 감지해 비상조명으로 즉시 켜지고요. 또 전기선만 연결해주면 일반 센서등부터 비상조명까지 한 번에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거기에 정말 간편한 설치까지 일석이조의 효과죠.
평상시에는 충전 상태를 유지하고 있다가 정전 시에는 0.5초 이내로 점등이 됩니다.
갑작스런 화재로 인해 정전이 돼버리면 시야가 어두워져서 대피하기 위해 우왕좌왕하기 바쁜데요. 아이디어 비상조명 센서 등을 사용하면 이런 상황에서 비상조명 센서 등이 0.5초 이내로 점등돼 시야가 확보되니 신속하게 출구를 찾아 대피가 가능했는데요. 안전을 위해서라도 꼭 필요하겠더라고요.
근데 저는 또 지금 든 생각이 이게 비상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거니까 일반 등하고 조명의 그 강도가 조금 다를 것 같거든요.
예. 거의 동일하시다 보시면 됩니다. 이 램프가 15W 수준이거든요. LED 램프고. 근데 기존 백열구라든가 이런 램프의 한 60W 정도 수준이 되죠.
화재로 인한 정전 시에도 조도 변화에 심리적 불안을 느끼지 않아 차분한 대처가 가능했던 이유는요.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전등과 비교해봐도 밝기의 차이가 거의 없기 때문입니다.
이게 일반 조명하고 밝기도 같고 거기다가 비상 기능까지 추가된 거니까 사실은 전기요금이 조금 더 많이 나오진 않을까 사실 걱정이 좀 되거든요.
기존 60W 정도 수준의 밝기와 동일하기 때문에 전기료는 3분의 1 정도 절감이 됩니다.
평상시에는 사람의 움직임을 감지해 자동으로 약 30초간 점등과 소등이 되는 센서 등으로 쓰이니까 전기요금도 절감할 수 있습니다.
위기 상황 안전하게 대피하고 싶으시죠?
이 아이디어 비상조명 센서 등으로 안전하게 대처하세요.
안전하게 대처하세요.